오랜만이쥬?
<laughs> 여행 갔다 오니까 감이 안 잡혀 지금. 아.
제주도 갔다 왔다고 감귤 모자 쓰고 왔어.
감귤, 감귤 뻔한 모자.
<laughs> 아, 아, 감은 떨어진 것 같은데.
네.
네. 오늘은 스웨트 셋업.
스웨트셋업.
음, 우리 영상 반응도 괜찮았고 스웨트 셋업을 요즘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스웨트 셋업 세 가지, 세 가지를 이런 싸, 어, 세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합니다.
네. 세 가지 리뷰. <laughs> 음. 첫 번째로 저는 네이머클로딩 스웨트셋업을 딱 입었어요.
음. 음, 저번에 입어봤던 거?
그죠? 저번에 입었던 거 그대로 또 입어봤는데 이번에는 조금은 다르게 코디를 해봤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일단 특징적으로 저번에 영상 보셨다시피 일단 특징이 반반으로 되어 있는 그런 원단을 또 사용했고, 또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 주머니, 여기 립 부분이 이렇게 마감이 좀 귀엽게 들어가가지고 조금 더 약간 캐주얼하면서 귀여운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또 후드와 또 바지는 이제 밑에 자수가 여기 딱 예쁘게 동그랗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또 그런 부분이 마음에 들고, 또 이제 스웨트셋업 하면 또 당연히 또 조거가 빠질 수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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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약간 조거 포인트로 딱 해주되 저번과는 조금 다르게 이번에 양말을 싹 위로 덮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주황 색깔 뉴발란스 삼이칠을 딱 신어줌으로써 깔끔한 코디를 딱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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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목에 약간 붕대 감은 것 같은데?
어, 약간 발목 용강형이 걷어차가지고 <laughs> 부었습니다.
<laughs> 빡!
예. <laughs> 그리고 약간 지금 이제 날씨가 거의 십일월 가까워지면서 좀 추워졌어요, 많이.
<laughs> 음.
그래서 이 셋업만 입기에는 조금 추워서 그 위에다가 이제 같은 브랜드 네이머 클로딩의 코듀로이 코트를 딱 입어줌으로써 좀 더 꾸안꾸 느낌을 살렸어.
음.
네.
음. 살렸어? <laughs> 갑자기, 갑자기 반말했어.
<laughs> 어, 약간 그 서경석의 마무리하겠어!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아.
<laughs>
마무리하겠어! 아, 내가 사단장인가?
음. <laughs>
<laughs> 어. 꾸안꾸 느낌 딱 살려가지고 뭔가 이렇게 딱 하는 게 되게 좀 예쁜 것 같아.
네.
그 패치나 이런 거? 어. 그리고 좀 주머니가 많은 것 같던데?
음.
어.
그래서 에어팟을 어디다 넣어놨는데 어디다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한참 살았습니다. 예.
진짜 한자 찾더라고.
네.
아, 또 주머니 많으면 또 그럴 수도 있구나.
아, 그쵸, 그쵸.
어, 또. 아, 근데 형은 회색을 입었거든?
네.
어, 회색을 입어봤는데 나는 좀 병주스랑은 다르게 좀 셔츠랑 이렇게 후드를 코디해가지고 좀 더 깔끔한 캐주얼 느낌?
음.
이런 걸 연출하면서 좀 내가 요즘에 좀 보드를 좀 많이 좀 잘 타잖아, 요즘에.
보드, 예, 잘 타죠, 형.
어, 요즘 잘 타가지고 좀 보더의 느낌도 살짝 내는 그런 느낌 내려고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그런 느낌의 이런 딱, 어, 디테일은 뭐 병주스가 설명했으니까 굳이 안 보여줘도 될 것 같고, 어, 딱 그런 거를 딱 보여주려고 했어.
그쵸. 음. 그쵸.
근데 나도 추운 거야.
네. 아, 그쵸. 많이 춥죠.
<laughs> 아, 이게 나이가 있어서 이제 뼈가 시려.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나일론 소재로 된 이제 fishtail.
어.
요즘 fishtail도 핫하잖아.
음. 그쵸. 핫하죠.
Fishtail 파카를 이렇게 딱 입었는데 이게 또 쓰리엠 스카치가 돼 있어가지고
뭐, 뭐, 뭐라, 뭐라, 뭐, 뭐예요?
쓰리엠 스카치 테이프가 이게 딱 이게 붙어 있어.
아.
어, 그래서 좀 이렇게 내가 살려고, 어, 또 그런 옷을 입었는데 또 이게 또 reversible이야.
어.
반대로도 입을 수가 있어.
어, reversible, 어.
어, 그래서 이걸 딱 입고 내가 이렇게 딱 보드를 열심히 잘 또 이렇게 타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는 딱 그런 코디를 해봤어.
<laughs>
<laughs> 너 굉장히 막 웃는다. 어?
어, 잘 탄 거 맞죠?
<laughs> 야, 내가 보드 잘 타려고 이렇게 반스까지 신었다고. 어?
음.
반스까지 신고 이렇게 보드를 탔는데 이 정도면 뭐 좀 타는 거야.
누가 보면 반스 신으면 다 잘 타는 줄 알겠네. <laughs> 아, 그리고 뭔가 이제 조금 후드만 보여드리기 좀 그러니까 저는 원래 맨투맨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맨투맨 또 sweat setup으로 또 한번 또 입어봤습니다.
그치? 음, 너가 좋아하는 또 그 올리브.
그쵸, 올리브 아주 기가 막히게 환장하죠 그냥.
음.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지금 또 살이 많이 쪘잖아요.
아, 엄청 좋지? 어.
엄청까지는 아니고 좀, 좀 쪘어요.
아, 맞아.
예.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쪘는데 <laughs> 네, 제가 이제 또 약간 가짜 헬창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좀 약간 좀 옷이 좀 품이 큰 그런 느낌의 옷을 입어봤는데 또 약간 요거 입으면은 좀 약간 런닝이 좀 하고 싶어요.
음, 음.
예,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그냥 너가 살이 빼야 되니까 런닝은 해야 돼, 살려고. <laughs> 너 좀 살아야 돼. <laughs> 어, 어, 어.
음, 진짜 갈봤다, 씨. <laughs> 그리고 룩을 설명해드리자면은 일단 운동할 때 머리 세팅할 필요가 없잖아요, 굳이?
응. 그치?
다 망가지니까.
응,
그래서 저는 약간 볼 캡을 썼어요.
응,
그 다음에 운동할 때 손에 뭔가 이제 들고 있으면 걸리적거려요.
응,
그래서 귀중품 같은 거 잠깐 정도 보관할 수 있게끔 뭐 이제 가방 같은 거, 조그만 가방을 하나 착용했고, 그리고 뭔가 그냥 위아래 셋업만 딱 입으면 밋밋하잖아요.
응, 응. 그치?
그래서 또 여기도, 여기도 또 티셔츠 레이어드를 또 해버렸습니다.
어, 어. 티셔츠를 엄청 좋아하네.
그쵸. 티셔츠 무조건 약간 빼입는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어,
그리고 아까는 이제 삼인치를 신었지만 솔직히 삼인치를 또 신고 싶었는데 좀 여러 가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이번에는 내돈내산이 아닌 여돈여산인 반스 checkerboard를 또 신어버렸습니다.
음, 어, 음, 음, 음. 그치. 그 항상 여돈 여산 아닌가? 어?
아니에요. 저도 많이 사다 줍니다.
여자친구 돈으로 여자친구 사주는 여돈 여산. <laughs>
음, 저도 많이 사줬습니다.
아휴, 그래서 너 때문에 이 속이 타들어가는 여자친구의 마음을 대변하기 위해 난 검정색을 입었어.
어.
음.
이 검정색 입으니까 나는 원래 검정 잘 안 입거든? 근데 어, 검정 입으니까 좀 깔끔한 느낌이 나더라고.
네.
그래서 검정에는 역시 흰색 티셔츠 매치하는 게 좀 깔끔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음. 그쵸. Black and white로다.
어. 그래서 나도 좀 이거는 농구할 때 좀 이렇게 입었으면 좀 좋을 것 같더라고.
농구요?
이 통이 널널해가지고 뭐 몸통이나 이래서 좀 이렇게 확확확확 움직이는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나도 좀 머리는 망가지니까 볼캡을 쓰고 그 다음에 이 조던, 농구할 땐 조던을 신어줘야 돼.
음. 음. 아, 조단? 아, 조단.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삼 점씩 딱 쏘고 이렇게 요새 그 십팔 어게인, 어, 어게인 십팔인가 십팔 어게인인가 그 드라마 엄청 재밌게 보고 있거든.
네. 십팔이요?
이런.
<laughs> 어.
<laughs> 어, 거기서 농구하는 장면이 나와가지고 음, 내가 또 그, 너무 멋있길래 좀 이렇게 입어봤어.
음. 꿈 깨십시오, 형님.
나가.
아, 예.
아씨, 몇 대 더 때리려 그랬는데.
음.
아씨.
<laughs>
아, 그래서 형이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내가 오늘 세 가지를 소개시켜드린다 했잖아.
네. 마지막으로? 오. 그죠.
근데 마지막은 브랜드 설명도 좀 해드려야 돼.
아, 브랜드 설명?
어, 이게 신규 브랜드야. 그 보이센트럴이라는 신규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가 되게 재밌는 점이 구십 년대를 살아오신 분이 구십 년대 옷을 만들었어.
음. 네. 구십 년대를 살아온 사람, 저도 구십 년대를 살아오긴 했는데.
구십 년대 대학생활을 즐겼다. 그런 이제 우리 부모님들보다 조금 어리신 세대 아니면 부모님들 세대 이신 분이 만드신 거야.
아, 오. 오.
그래서 그 구십 년대의 감성을 제대로 살릴 수 있는, 상상이 아니라 체감했던 걸 살리는 브랜드니까.
직접 경험하고 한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이 후드 주머니, 캥거루 주머니 같은 경우도 좀 작게 옛날 폴로나 뭐 챔피언 핏의 그런 작은 그런 캥거루 주머니가 들어가 있고, 옛날 이렇게 폴라를 많이 입었다고.
작게. 음. 폴라요?
어, 추우면 폴라 입어야 돼.
음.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폴라를 입고 좀 여유 있는 실루엣의 이런 후드와 이 sweatpants setup으로 되어 있는, 거기에 이제 딱 신발은 원래 부트 슈즈를 신고 싶었어.
음.
좀 미, 미국의 대학생들처럼.
보트 슈즈.
근데 부트 슈즈가 없어가지고 Tyrolean shoes로 좀 대체해서 이렇게 코디를 해봤는데, 이거는 가격도 엄청 합리적이어서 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
음. 음.
이거는 핏도 정말 예쁘고 원단도 괜찮고 봉제도 괜찮고 다 괜찮아.
다 괜찮아.
그 감성까지 괜찮아.
음.
그래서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내가 또 가져왔어.
호호.
합격.
합격.
그래서 오늘 좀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좀 가볍게 입을 수 있는 sweat setup들을 좀 다양한 코디랑 해서 보여드렸는데, 나는 좋아하셨으면 좋겠어. 되게.
안 좋아할 수가 없죠, 이 정도면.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그러면 뭐 영상 삭제해야지 뭐.
어.
그러면.
좋아하시길 바라면서 가자.
안녕히 계세요.
<laughs> 구독 박아! 좋아요 박아!
구독 박아! 좋아요 박아!
댓글 박아!
댓글 박아!
오랜만이라서 안 되네. 목걸이는 쿠스에서 나온 제품으로 터키석을 역수입해서 만든 터키석의 목걸이입니다.
터키 아이스크림.
어.